어렵다는 거예요.
It부터 difficult까지요?
얘가 목적어죠? 근데 얘가 왜 뒤에 있을까요? 자, 이 문장 원래 어떻게 생겼었냐면 finding to get ready extremely difficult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.
Ready.
준비하는 것이 대단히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었다. 그죠? 근데 목적어가 세 단어나 되네요. 너무 길어요. 그러면 보어를 찾기가 힘들죠? 얘를 뒤로 뺍니다.
별로 안 길어요.
그럼 여기에 동그라미가 생기지, 빵꾸가 생기지. 그래서 가짜 목적어 it을 넣고 그 다음에 진짜 목적어를 뒤로 보낸다.
아,
가
가목적어 배웠습니까? 안 배웠어?
네.
안 배웠어요, 가목 직목?
네.
아, 그래.
배워?
배웠대잖아.
가주어 진주어만
감옥 직무?
어, 맞아.
배웠고.
가족?
가목적어는 안 배웠니?
왜 was finding이에요?
네.
아니, 주어 앞에 있잖아.
왜 was finding이에요?
생각하고 있었다라는 뜻이니까. find가 찾다 말고 생각하다는 뜻이 있죠. 그죠?
그래서 앞으로 왜 안?
아쉽지만 다 실패했네요.
Oh my god.
수업해야지 뭐.
네, 거의 끝.
아니, 저 실패하지 않고 다 실패하지 않고 한 명 성공했는데.
아, 근데 하준이도 그걸 가목적어로 대답을 못했잖아.
선생님이 반만 맞추면 된다 하셨잖아요.
가목적어란 걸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 비슷한 가주어 그거로
어.
아니, 솔직히 그 정도면 겁나 nice 했죠.
연관시킨 거죠.
진짜 시끄러워서.
Nice 했죠, 그 정도면.
아, 숙제 내줄게요.
예.
선생님, 강 들어가기 싫어요.
고래별로.
Bye.
어, 이거 포인트 1번이에요.
예.
해석은 두 개. 60, 60이라고.
뭐 60 짧으니까 할만할 것
이럴 수가.
그래.
같아요. 근데 다음부터는 할만하지 않을 것 같아요.
와.
학교에서 해야 하는데 다.
어차피.